액션 컨디션 좀 어떠세요? 나빠 보이진 않는데. 오케이 좋아. 일단 영주가 유석이를 찾아갔어. 네. 딱 보니까 어떻게 보여 현재? 어 지금 좋아 보여. 좋아 보여. 네. 좋은 옷 입고 네. 다리 이렇게 꼬고 네, 쇼파에푹 늘어져 있지. 네, 네. 그리고 날 보면 원래 어떻게 했어? 아오셨습니다 그렇지. 네. 근데 지금은 지금은 어. 뭔가 그냥 보고 어, 어, 어. 그렇지? 어. 약간 이런 느낌. 자 영주는 그러면 자존심이 어때? 어, 빡돌아요. 막돌지. 빡 네. 그래서 화난 감정으로 한게 아니라 모멸감으로 연기를 해야 돼. 네. 자, 한번더 해보자. 문을 들어왔다. 유석일 날 봤다. 시선을 거둔다. 영주 자존심이 상하고 모멸감이 든다. 저 별것도 아닌 자식이 날 무시했어. 액션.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그래. 어허. 나빠 보이진 않는데 자 봐라 좀 전에 한 빡이 쳐서 한 연기랑 모멸감을 느끼고 한 연기랑 어때? 다르지? 네네. 자 이렇게 감정을 음, 배우가 뿜어내는 게 아니라 인물이 어떤 기분과 감정 상태에 있는지 찾아내는 겁니다 영주의 이런 모멸감을 유석이는 봤어 기분이 어때? 좋지? 어. 나한테 항상 갑질하던 여자가 이제 나한테 한방 먹였어 이거만큼 좋은 일이 없지 자 유석 어휴, 잘 먹고 잘 자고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게 말하면 프로타고니스처럼 들어가 아. 주인공격인 인물처럼 들어가고 굉장히 모범적이고 어떻게 보면 이런 느낌이야 그~ 비밀의 숲에서 서동재였나 그 역할이 있어 검사긴 한데 양아치 느낌이 좀 나는 검사 역할 아. 그래서 좀 프로타고니스트랑은 좀 벗어난 느낌의 어떤 연기가 확실하게 아... 좀 들어가야 돼. 양끼가 네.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엄밀히 네. 말하면. 네. 오케이? 네. 다시. 잘 먹고, 잘 자고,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봐봐. 자, 선생님이 하는 걸 봐. 잘 먹고, 잘 자고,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 오케이. 자, 영주. 기분이 나쁘지? 자, 그런데 기분이 나쁜 걸 티를 낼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냐면 하난 재벌이기 때문에. 음, 칠수 없다. 그치. 자, 숨숨. 음. 그럼 안 되는 거 아닌가? 자, 그런데 카메라는 널 잡고 있어. 음. 시청자들은 여기서 영주의 그래도 얼굴에서 일그러짐을 느껴야 돼. 그쵸. 그렇지. 그럼 입술을 살짝 모멸감에 부들부들 떨어 볼까? 음. 그럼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자, 유석이 영주의 표정을 똥씹은 얼굴을 봤다 기분 째지지. 그래서 하이 뭐 쫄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톤더 높여볼까? 아이, 뭐 쫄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 뭐 쫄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영주. 빡이 치지만 어쨌든 난유석이가 필요해. 계속. 일을 이렇게밖에 못해요? 웃음거리가 됐잖아요. 자, 여기서 별표. 영주는 웃음거리가 되는 걸 어떻게 생각해? 가장 치욕. 그렇지. 특히 어, 남의 시선에 굉장히 민감하단 사실을 알수 있어. 그래서 영주의 성격을 드러내는 대사라고 적으시면 돼. 이를 이렇게 밖에 못해요? 웃음거리가 됐잖아요. 여기서 영주의 어떤 그 가슴 속에 있는 말이 기분이 확 올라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다시. 이를 이렇게 밖에 못해요? 발음, 발음, 발음. 이렇게 박, 이렇게 해봐. 이렇게. 밖에. 밖에. 오케이. 일을 이렇게 받게 못해요? 웃음거리가 됐잖아요. 자, 유석이 신나지. 계속. 아니, 맞춘석이 사람일 줄은 몰랐죠. 혈액형 숨기고 외도도 오케이. 남의 자식도 오케이. 러브 스토리로 흐르면 맥못 잡아요. 자, 영주가 유석이한테 일을 맡겼는데 그 일이 유석이 영주가 생각했던 일과 완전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거야? 아니, 맞춘석이 사랑일 줄은 몰랐죠. 이거 사랑은, 그, 하리비가 와도 못 막아. 자, 이 말을 지금 하고 싶지. 혈액형 숨기고, 외도도 오케이. 남의 자식도 오케이. 이거 러브스토리로 흐르면 맥못 잡아요. 자, 요석이 한번 더. 아니, 맞춘석이 사랑일 줄은 몰랐죠. 혈액형 숨기고도, 외도도 오케이. 남의 자식도 오케이. 러브스 자, 드라마법 써서. 혈액형 숨기고, 외도도 오케이. 남의 자식도 오케이. 자, 원투로 올라가야지. 한번 더. 혈액형 숨기고, 외도도 오케이. 남의 자식도 오케이. 러브스토리로 흐르면 맹못 잡아요. 자, 영주 많이 화나지? 자, 아랫 입술을 꽉 깨물어 볼까? 자, 요게 티가 너무 나면 안 돼. 어차피 카메라는 가까이 붙을 거야. 그냥 해야지 내가 아랫 입술 깨문다라는 액션을 한다로 들어가면 또안 돼. 오케이, 다시. 꺾여 문다, 오케이. 그 정도면 충분해. 자, 그 상태로 부들부들 배에 힘주고 대살 때려볼까? 그 파이팅은 어디로 갔을까요? 신주와 기영이 엄마 사건 때처럼 뭐든 했어야죠! 안 그래요? 오케이, 잘했어. 봐봐. 신주와 기영이 엄마 사건 때처럼 뭐든 했어야죠! 자, 재벌 특성상. 재벌들은 보통 어떻게 그러죠? 매체에서. 어 뭔가 감정이 올라와도 음. 좀 숨기고 우아하게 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선해 악해 기본적으로 악해요. 악하지. 네. 자 그걸 언더도그마라고 해. 언더도그 가난한 사람은 착하고 부자들은 악하다. 이게 우리나라 드라마들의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선입견이야. 근데 실제는 그렇지가 않아. 내가 겪어본 바로는 부자들이 더 착합니다. 어, 선행도 많이 하고. 자 그런데 드라마는 그런 것들을 반대로 합니다. 왜 그래야만 할까? TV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은 자극을 찾으니까. 그리고 부자가 아니기 때문이야. 그죠? 지 부자에 대한 공통적인 적개심이 있어야 음. 드라마를 보면서 주인공에게 공감하고 음. 할수 있어요. 음. 그 파이팅은 어디 갔을까요? 신주와 기영이 엄마 사건 때처럼 뭐든 했어야죠. 안 그래요? 자, 가볼게. 음. 그 파이팅은 어디로 갔을까요? 친주와 기영이 엄마 사건때처럼 뭐든 했어야죠. 자, 미소 잘했다. 안 그래요? 자, 요석이 이 부들부들함에 통쾌함 터지지. 도밤이 터져. 아, 아 사모님. 아, 그때랑은 다르죠. 아니, 딘티화가 뭐 나한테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 아이 뭐 하긴 또 명분이 없어요. 딘티화는 진영주 쪽 사람이겠지. 음. 자, 파트너 변호사라고 하면 무슨 로펌에서 임원급 정도 될 거야. 그리고 굉장히 딘티화는 문맥상. 좋은 로펌 회사의 대표 정도 되겠지. 임원이 되면 그냥 평 변호사보다 연봉이 몇배 몇십 배까지 뛴다고 해. 뭐 20억 이렇게까지 받는다고 하니까. 자, 여석이 아, 그때랑은 다르죠. 그때랑은 다르죠. 여기서 둘의 관계가 역학관계가 완전히 변했음을 암시해. 그래서 둘의 관계가 달라지는 대사. 우리 재근이 팬 없어? 어, 네. 자 그래서 그때랑은 다르죠 라는 걸로 봐선 원래는 유석이는 영주의 딸랑딸랑 했던 사람이란 걸알수 있고 영주의 아마 뒤쪽 법적인 문제를 좀잘 처리해주는 사람이었음을 암시하지 이 대사만 보더라도 자 대사를 한 페이지만 보더라도 둘의 역학관계가 좀잘 보이도록 계속 분석해 나가 버릇해야 됩니다 좋아 빈티와딱 보니까 외국 사람 같네 아, 뭔가 글로벌 로펌 분위기가 딱 나죠 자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 즉 유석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영주씨, 좀돈 있고 권력 좀 있잖아. 나한테 좀뭘좀 좀 주고 날 부려 먹어야지. 내가 그동안은 너무 저가에 일해줬네. 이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배신, 암투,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다는 걸알수 있네. 자, 영주 역시, 그러니까 박유석씨라는 말이 나오네. 자, 유석이 한번더 세사해볼까? 하 그때랑은 다르죠. 아니, 딘티 화가 나한테 비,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하는 것도 아닌데, 뭐든. 자, 모든 말에 힘주지 말고, 자, 선생님 최대한 따라해봐. 아니, 딘티 화가 나한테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 힘 빼고 말해볼까? 네. 아니, 딘티 화가 나한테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잠만다 후... 아니, 딘티 화가 나한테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 뭐든. 하긴, 없어요. 자, 선생님, 이제 1번 연기와 2번 연기를 할 텐데, 잘 뭐가 다른가 봐. 자, 1번이야. 인식을 음. 하고 있고, 음. 그 다음에 딘티화에 대한 상대성도 없어 보여 좋아. 자, 그렇다고 책을 읽는 것도 아니고, 감정이 안 느껴지지도 않아. 음. 즉, 발연기가 아니란 연기야. 음. 자, 2번을 볼까? 자, 만약에 선생님이 이걸 이 역할을 맡은다면 난 이렇게 할 거야. 일단, 어, 손을 사용하는 비즈니스가 들어갔고요. 네. 네. 그리고, 대사를 먼저 내뱉기 전에 네. 뭔가 좋아 그 부분이 있으면 잘했어 네, 뭔가 어. 선행동후 대사 자 <laughs> 결국 자이 모습이 그럼 방금 선생님이 연기한 모습이 내 모습을 반영해 안 반영해 반영해요 자 실제 선생님과 응. 어떤 분위기가 일치하는 측면이 있어 없어 이 배우와 인물 간의 어... 공통점 음... 딱히 없지 응. 자 무슨 말이냐면 나를 이용한다고 생각하면 안돼 스스로들 연기는 나로부터 확실하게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는 거지. 나의 나를 그대로 재료 삼아서 연기를 한다. 이 생각을 좀 멀리 해야 돼. 알겠지. 이건 연극에서나 좀잘 통용되는 얘기고. 음. 자, 이제 선생님 눈빛에 집중해서 한번 봐라. 자, 연속에 한번 더. 그때랑은 다르죠? 아니! 딘티어가 나한테 파트너 변호사 자리를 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 뭐든 확인 명분이 없어요. 박유석 씨. 자 이것도 봐라. <laughs> 박유석 씨. 좋아. 자 유석이 기쁜, 기쁜 너무 좋지. <laughs> 박유석 씨. 오케이. <laughs> 자여기서 봐. 서브 텍스를 계속 줘야 돼. 박유석 씨? 오케이. Okay. <laughs> 자 계속. 이 이게 지금 무슨 태도인가요? 선이 없네. <laughs> 여기서 영주는 진짜 인물이라고 생각해봐. 응. 그러면 내가 믿었던 칼인 유석이가 지금 녹이슬었어. 응. 날 배신하고 있네. 응. 그럼 머릿속으로는 다른 칼을 빨리 찾아야 돼. 그렇지? 이게 지금 무슨 태도인가요? 선이 없네. 자, 이 말을 하면서 머릿속에 얘를 대체할 수많은 인물들을 빠르게 스쳐 지나가야 돼. 오케이. 여기에 당하고 있을 애가 아니야. 그렇지. 네. 그러면 실제로 감정 담아 말하기 전에 인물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찾아야 돼. 음. 오케이? 좋아. 자, 영주한번 더. 자, 머릿속으로 찾아. 요석이를 대체할 만한 인물. 떠오른다. 이게 지금 무슨 태도인가요? 선이 없네. 그렇지 나 재벌인 거 모르나 너 내가 안 무섭니? 그러면서 자 일계 변호사가 재벌을 상대로 두려워해 안해 지금. 음. 그러면 그 말은 영주로서는 무슨 생각을 하게 만들까? 얘 스폰이 지금 누굴까? 그렇죠. 그지 어, 생각을 할거 아니야. 네. 일개 변호사라면 분명히 날 무서워해야 돼. 네, 네. 왜냐면 난 재벌이잖아. 네. 근데 재벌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쟤한테는 지금 다른 스폰이 붙은 거야. 그쵸. 그게 누굴까가 궁금한 거지. 네, 네. 영주의 사, 흐름은 생각이 흐름은 그쪽으로 바뀌어 들어가야 돼. 네. 열받음이 지금 계속 뿜어져 나오면 안 되고. 아, 그럼 궁금함으로. 저새끼 뭘 믿고 저렇게 입을 나불거려? 이게 지금 무슨 태도인가요? 선이 없네. 왜 선이 없을까? 네가. 내가 알던 유석이는 딸랑딸랑인데 뭘 하나 물었나? 자 다시 이게 지금 무슨 태도인가요? 선이 없네. 봐라, 지금 잘했어. 지금처럼 데, 어, 화술은 내가 인물의 생각과 기분 상태를 알면 저절로 만들어지는 거야. 네. 화술을 하려고 하기 전에 도대체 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를 반드시 찾아야 돼. 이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느냐랑은 다른 문제야. 오케이 여기까지 질문 있어. じゃん